지난 시간 박금자 사장님의 손맛과 셰프님의 전문성 그리고 대성 씨의 주문이 더해져 탄생한 신메뉴가 있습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laughs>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더 좋은 모습을 위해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는데요.
사실 오픈하고 나면은 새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쉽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준비를 철저히 잘 남은 기간에 하겠습니다.
피나는 노력의 결과 그 결실을 맺는 순간이 지금 공개됩니다.
오늘이 드디어 재개장식 날입니다. 네. <laughs> 아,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님. 마음이 어떠세요, 지금?
아, 기대도 되고 또 충분한 교육이 이루어졌는가 조금 아쉽기도 하는데 어쨌거나 이제 날짜가 다가왔으니 예.
네. 네. 아, 예. 그러니까요. 사장님께서는 이 가게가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요?
네.
바뀐 모습이?
네.
어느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다 마음에 들었어요. 인테리어도 마음에 들었고 주방이 특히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주방도 마음에 들고.
네.
아, 사장님이 얘기하시는 거 살짝 들어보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 사실 저도 이제 슬쩍 봤습니다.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죠?
예. 일단은 외관이 너무 바뀌었어요. 너무 깔끔해졌더라고요.
네.
지금 뒤에 보이시지 않습니까? 한번 뒤에 볼까요, 한번? 야, 이게 원래 여기 막 이렇게 막 너저분하게 막 있었던 것들이 싹 없어졌어요. 들어가가지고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는지, 내부도 과연 확 바뀌었을지 아니면 그대로일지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화이트톤의 인테리어와 원목 느낌의 테이블이 아늑하면서도 밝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또 곳곳에 금빛 장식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일단 너무 진짜 확 바뀌었어요. 어떤 컨셉입니까? 어떤 컨셉?
이제 뭐 실내야 건물 구조야 그대로인데 제일 역점을 둔 거는 이게 이제 그 좌식 아니었습니까?
네. 아, 맞아, 맞아. 아, 일단 그게 가장 바뀌었네. 맞네. 아, 그래서 제가 약간 진짜 뭐 멀뚱멀뚱 봤던 게, 뭐지? 아, 좌식이었어. 아, 그래서 일단 그걸로 가장 바꾸셨군요.
어르신들이 많이 오니까 앉기가 이제 불편해가지고 일단 제일 테이블을 좀 바꿨습니다.
예. 예. 사실 좌식일 때 좀 일하기 불편하셨죠?
네.
아, 예.
그렇죠. 앉았다 일어났다.
그러니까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무릎도 아프고.
몸도 약한데 허리도 아프고.
아, 진짜. 근데 지금 이렇게 편하게 바뀌게 이제 돼 있으니까 편하시겠네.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되게 깔끔하게 됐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그거 다 어디 갔어?
싹 다.
술 다 어디 갔어? 술이랑 그 수석이랑?
싹 다.
아, 막 그거 있었잖아요.
여기 있다고요?
여기 돌멩이, 돌덩이들.
네네네네네.
쓸모없는 거, 아, 쓸모없는 건 아니죠.
네.
<laughs> 아, 그게 없어졌네요? 어디 갔어요?
싹 다 갈아엎었어요.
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
갈아엎었어요.
사장님만 빼고 다 바뀌었습니다. 단정한 내부 인테리어와 함께 메뉴도 깔끔하게 구성했는데요. 대망의 주방이 공개되는 순간!
야, 이쪽이네. 여기구나.
손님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오픈형 주방으로 변신! 못 보던 집기들이 가득한데요.
저건 뭐예요?
이거요. 오늘의 메인 메뉴는 황토 오리구이.
이게 그러면 황토 오리를 만드는,
예, 예. 톡입니다.
이게 그럼 이걸 만드는 겁니까?
여기다 이제 오리를 넣고, 예.
예.
양념을 한 오리를 넣고, 이 오븐 속에다 넣어가지고,
와. 그 집기가 새로운 게 많이 들어왔네요. 없앨 건 없애고 추가할 건 추가하고 과감하게.
조리 작업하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효율적으로 할 건가, 이거를 역점을 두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가운데에다가 중앙에다가 이 작업대를 배치한 게 아니면 사장님한테는 그 작업하기, 요리하기가, 예, 예, 그 동선을 작은 공간이지만은 동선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런, 예.
빨리 시원하게 할 수 있게. 아, 예. 아, 작지가 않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넓은데. 아, 근데 저희가 좀 이게 너무 고생 많으셨고 좀 그런데 좀 안타까운 부분은 아무래도 좀 시기가 시기인지라. 아, 그래가지고 손님들이 올까 사실 그게 내심 좀 걱정스럽더라고요.
새 모습, 새 메뉴로 단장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날, 가장 먼저 식당 주변 공략에 나섰습니다. 홍보에도 발열 체크와 손소독은 필수겠죠. 면사무소 직원들에게 전단지와 홍보물을 나눠주는데요. 한 명의 손님이라도 더 유치하기 위해 열심히 뛰어다니는 대성 씨와 홍보군단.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저희가 이제 대충 이제 홍보도 좀 끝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장사 준비만 해가지고 이제 실질적으로 오신 손님들한테 맛있게 대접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닐까요, 셰프님?
맞습니다.
네네네. 저희는 이제 뭘 하면 되겠습니까?
손님 맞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식당에 가서 손님 맞을 준비를 하러 가시죠.
<laughs>
네네, 출발하시죠.
드디어 영업 시작! 과연 오늘 13호점에는 어떤 손님들이 찾아오실까요? 긴장된 마음으로 정성스레 음식을 준비합니다. 새 출발에 대한 설렘과 걱정이 묻어나는 셰프님과 사장님의 손길이 분주한데요. 마침내 공개된 오늘의 메인 메뉴. 셰프님의 손에서 손질된 오리 진흙구이는 맛캐다의 공식 매니저 대성 씨가 손님들에게 서빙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리 나왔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벤치마킹과 꾸준한 연습을 통해 탄생한 신메뉴. 오리 진흙구이는 비주얼로 압도하는데요. 손님들의 반응을 보니 일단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직접 드셔보니 맛이 어떠신가요?
정말 담백하고, 예, 특히 요 밥 안에 들어가 있는 저기 그 견과류가 정말 푸짐해가지고, 예, 대단한 영양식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맞습니다. 이 18가지 견과류가 들어가지고 건강에 굉장히 좋거든요. <laughs> 아, 예. 그전에도 이 사장님 가게 자주 오셨나요?
예, 예. 제 단골이에요.
단골이셨구나.
예.
아니, 그 가게 바뀌자마자 바로 달려오셨네요.
예, 예. 아껴도 대답했어요. <laughs>
와, 어떠신가요? 기대보다 괜찮나요? 아니, 기대보다 떨어지나요?
아이고, 좋게 잘해놨네요.
<laughs>
코로나19가 무색할 정도로 박금자 사장님의 새 출발을 축하해주기 위해 많은 분들이 함께했는데요. 늦은 시간까지 가게를 가득 채운 손님들이 행복한 얼굴로 식사를 마치고 돌아가서야 긴장과 설렘으로 보낸 하루도 끝이 났습니다.
네, 정선 오리 쌈밥집 재개장식 영업을 종료했습니다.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진짜 너무 셰프님 고생 많으셨어요.
어떻게 하루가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쵸.
예.
진짜 몇 시간 동안 주방에서 나오지 않으시고 계속 요리하시고 사장님이랑 같이 힘드셨죠? 오늘 어떠셨나요?
셰프님 고생 많이 하셨죠?
아, 사장님 힘드셨잖아요.
네. 저는 보조 많이 했어요.
네, 계속 오늘 정신이 없으셨죠?
<laughs> 네.
어떤 부분에서 가장 정신이 없었나요?
보조하느라고 힘들었어요.
일단 손님이 또 많아서 좀 힘들지 않으셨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손님 오늘 많았어요.
네네. 손님 많았어요. 진짜 많았고 이 사장님께서 손님이 많이 이렇게 오니까 조금 당황하시는 모습을 보셨죠, 셰프님께서.
네.
그러셨겠죠. 아무래도 새로운 메뉴가 추가됐고 또 갑자기 손님이 많다 보니까 또 사장님은 요리도 하셔야지 또 고객도 예, 응대도 해야지 그러니까 정신이 없었을 겁니다.
응대하셔야 되고.
예.
아, 하지만 오늘 진짜 정신이 없고 막 혼이 나가 있는 상태였지만 그래도 진짜 최선을 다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죠.
그만큼 이제 어떤 최선을 다하신 만큼 어떤 또 오늘 또 수익도 좀 많지 않을까, 매출도 좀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거든요. 어떠세요? 좀 기대가 되십니까?
기대됩니다.
<laughs> 과연 오늘 매출이 얼마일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laughs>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laughs> 아니죠. <laughs> 한번 자, 그럼 제가 한번 매출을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사장님 한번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공개합니다. 120만 6천 원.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으쌰랑 으쌰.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 사활을 걸고 노력했던 그동안의 시간들. 지난 고생과 노력이 헛되지 않기 위해선 내일이 더 중요하겠죠.
사실 이제 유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이제 갈 길이 평탄하지만 않을 거다. 좀 힘든 일도 있을 거다. 하지만 잘 유지하신다면은 앞으로 이거보다 더 좋은 매출도 찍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기를 희망합니다.
그러길 희망합니다.
<laughs> 예, 예.
자, 이제 앞으로 더욱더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또 그럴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손녀, 손주랑 해가지고 알콩달콩 행복하고 예쁘고 그렇게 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그러려고 또 저희가 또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네네. 사장님, 앞으로 대박나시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선 오리 쌈밥 화이팅!
폐광 지역 작은 식당 응원 프로젝트 정태영삼 맛캐다. 13호점 박금자 사장님의 성공적인 출발을 응원하며 다음 주에는 14호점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향해 날아가는 작고 낡은 우리들의 비행선 언젠가 어둡고 차가운.